Or I kill them. Возьми их! Сейчас! Назад, назад! Не стреляй! Не стреляй!
안녕하세요. 드라마월드의 호스트 크리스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드라마들을 한 편씩 소개해 드릴 텐데요. 대망의 첫 번째 드라마는 폭력 수위의 끝판왕, 바로 Sons of Anarchy입니다.
You can't change the rules, or it all goes to hell.
캘리포니아의 한 마을 차밍에서 차량이나 오토바이를 수리하면서 살아가는 모터사이클 동호회의 훈훈한 가족 드라마라고 소개를 했다가는
I'm gonna bury these assholes.
보시는 분들이 바로 충격을 받으실 수 있는 막장 가족 범죄 스릴러 드라마 Sons of Anarchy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정비소를 운영하고 오토바이를 몰고 다니는 가족 같은 공동체인데요. 사실 이들의 주된 수입원은 불법 무기 거래입니다. 원래부터 이 단체가 무기 밀매를 하면서 살아가던 조직은 아니었지만 현재 조직의 우두머리 클레이 모로우가 앞장서서 가장 쉽고 빠른 돈벌이인 무기 거래 및 마약 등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지금은 범죄 조직으로 변질이 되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클레이와 대립하는 인물은 지금은 고인이 된 일 대 보스의 아들이자 이인자격인 잭 스텔러. 바로 이 남자가 아버지가 세운 이 조직의 설립 목적이 원래 이런 것은 아니었다는 믿음을 가지고 불법적인 일을 모두 그만두려고 애쓰면서 클레이와 잭스 두 사람이 충돌하게 되는 이야기, 그리고 그 외에 경쟁 조직들과 경찰과도 마찰을 일으키면서 벌어지는 범죄 드라마입니다. 자, 그럼 이 드라마를 꼭 봐야만 되는 이유. 첫 번째, 액션과 드라마가 결합된 종합 선물 세트. 이 드라마는 특히나 모든 문제 해결의 방법의 해결책이 폭력입니다. 그러다 보니 액션 장르에서 보실 수 있는 맨주먹 육탄전, 칼부림, 총격전, 폭발신, car chasing 장면 등 모든 요소가 골고루 나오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죠. 하지만 단순 무식하게 폭력만 나오는 드라마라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기본적으로 이 드라마가 보여주는 이야기는 주인공 잭스를 중심으로 한 주변인들과 가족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펼쳐지는 사랑, 우정, 의리, 오해, 배신 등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드라마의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액션 장르와 드라마 장르 양쪽 모두를 충족시켜 준다는 점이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예상외의 장면에서 터져나오는 깨알 같은 유머들. 모든 캐릭터들이 전부 다 개성이 있다 보니 심각한 상황과 위기의 순간에 갑작스런 대사나 행동으로 웃음을 주는 장면이 꽤 많은데요. 워낙 폭력적이고 강렬한 드라마이다 보니 정주행을 하다 보면 기가 빨릴 정도인데 중간중간 터지는 개그들 덕분에 잠깐씩 숨통을 트여주는 장치로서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합니다.
So you could fucking fly right at, like going into your nose. That's great. So I, all I could do was look at.
세 번째, 크리에이터와 그의 와이프. 이 드라마의 크리에이터는 커트 서터라는 분인데요. 바로 본인이 직접 연출과 각본에 모두 참여를 했고 이 드라마에서 조연으로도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시즌 일 초반부터 감옥에 가 있는 조직원으로 직접 연기를 합니다. 항상 몸 어딘가가 닫혀있는 캐릭터인데 연기도 곧잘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의 부인, 바로 선즈 오브 아나키의 여왕님 젬마 텔러 역할의 케이티 사갈이라는 배우분이신데요. 극중에서는 바로 주인공인 잭 스텔러의 엄마인데 누구보다도 가족과 조직을 사랑해서 정말 어떤 짓이든 할 수 있는 캐릭터라 웬만한 남자들은 기도 못 펼 정도로 카리스마와 존재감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오해와 분란을 일으키는 민폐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What?
네 번째, 헬보이 론 펄먼. 쌩얼이 어색하기도 하고 쌩얼로 나오셔도 특수분장을 한 것 같은 캐릭터 전문 배우 론 펄먼 형님이 여기서 바로 클레이 모로우 역할로 나오십니다. 특히 헬보이로 가장 유명한 배우시죠. 여기서는 극 초반부터 선즈 오브 아나키의 회장으로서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는 주위 사람도 주저없이 이용하고 여러 가지 계략을 꾸미는 인물로 극의 중심을 아주 잘 잡아주는 훌륭한 배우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인공 잭 스텔러 역할의 찰리 허넴. 무엇보다도 이 드라마를 통해 가장 스타가 된 배우는 찰리 허넴이죠. 최근에는 데니 보일 감독의 영화 젠틀맨에도 출연했고 점차 영화 배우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데요. 이전에 언급한 젬마 텔러, 클레이 모로우와 함께 선즈 오브 아나키의 삼 대 축을 이루는 잭 스텔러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조직을 진정한 가족 공동체로 만들려고 애쓰면서도 계속해서 여러 가지 사건을 일으키게 되고 그 사건을 막기 위해 또 폭력을 쓰게 되는 비운의 캐릭터인데요. 출연자 중 가장 외모가 곱상한 미소년 이미지지만 잭 스텔러라는 캐릭터는 그 누구보다도 폭력적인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이 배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얼핏 보면 브래드 피트 이미지를 떠올리실 텐데, 그래서 한때 루머로 프리퀄이 나오면 잭 스텔러의 아버지 존 텔러 역할에 브래드 피트가 캐스팅될 거라는 루머도 있었습니다. 남자인 제가 봐도 찰리 허넴이라는 배우는 정말 너무 멋져서 이 주인공의 행동 하나하나, 대사 하나하나에 아주 완전히 꽂히게 되실 겁니다. 이 드라마의 등급은 당연히 청소년 관람 불가고요. 여기서 폭력성과 선정성을 체크해보는 크리스 포인트. 폭력성은 과일 크기로 비교하자면 수박, 선정성도 참외 정도는 되는 아주 만족스러운 masterpiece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현재 국내에선 전 시즌이 넷플릭스를 통해 서비스되고 있고요. 총 칠 시즌에 각 시즌마다 십삼 편 분량이라 좀 많은 것 같지만 보다 보면 정주행을 하게 돼서 끝나는 게 아쉽고 다음 편 보기가 아까운 드라마가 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드라마는 썬즈 오브 아나키였고요. 앞으로 크리스의 드라마 월드에서는 더욱더 재밌는 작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See you next movie!